홍이랑이.
직사각형을 길게 그려줍니다. 그런 다음 꼭지점을 둥글게 이어주고 밑에 부분은 얇게 이어줍니다. 머리 부분을 반달로 그려주고 이어줍니다. 가운데 부분에 줄무늬를 그려줍니다. 그리고 그 사이사이 동그라미를 그려줍니다. 가로로 선을 그어 배처럼 보이게 그려줍니다. 그런 다음 등에 뾰족뾰족한 가시들을 많이 그려줍니다. 옆면에도 많이 그려줍니다. 세모나게 꼬리를 그려줍니다. 거북이의 눈과 입을 그려주었습니다. 입에서 불을 뿜는 것처럼 그려주었습니다. 그런 다음 물결 모양으로 파도를 그려줍니다. 색칠까지 해주면 거북선 완성!